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습니다. 근데 다발성 골절로 다시 걸을 수 있을지 그건 장담할 수 없습니다.
네? 선생님, 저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못 걷는다는 말인가요? 선생님 아니죠? 지금 제가 잘못 들은 거죠?
경과를 좀 더 지켜보시죠.
형 지금 이게 무슨 소리예요? 우리 도라가 왜 못 걸어요? 우리 도라가 왜? 나 저 새끼 저 죽여버릴 거야. 죽여버릴 거야. 나 죽여버릴 거야!
정신 차려. 우리 도라 그런 일 없어. 우리 도라 반드시 걸을 거야. 그러니까 너도 우리 도라 못 걷는다는 그런 생각하지 마. 알았어?